놀이로 채우는 생각 주머니.
놀이로 채우는 주머니.
유아의 놀이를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된 자료입니다. 유치원 환경과 유아의 특성에 맞게 마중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무슨 놀이를 할까요?
애벌레 놀이.
애벌레 놀이.
꿈틀꿈틀 애벌레가 되어보아요.
놀이 방법. 꼭 나비가 되어야 하나요? 동화를 듣고 봄에 볼 수 있는 곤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애벌레를 만들어 본 후 직접 애벌레가 되어 보아요. 놀이 준비. 애벌레를 만들기 위해 코인 티슈, 목공풀, 사인펜, 스포이트, 놀이판, 눈알 스티커를 준비해주고 애벌레를 표현하기 위해 바디삭스까지 준비해줍니다. 코인 티슈가 없다면 습자지를 활용하여 애벌레를 만들 수 있어요.
습자지를 사인펜에 돌돌 말아요. 돌돌 만 습자지를 쪼그라뜨리면서 빼요. 완성된 습자지 애벌레에 스포이트로 물을 뿌리면 꿈틀꿈틀 애벌레 완성!
스포이트를 사용할 때는 물을 조금씩 뿌려야 애벌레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놀이판은 검색창에 놀이 트레이를 검색하여 나온 제품 중 활동에 적절한 것으로 준비해주세요. 유아들이 음악에 맞춰 신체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즐거운 노래를 준비해주세요. 유아들이 자유롭게 애벌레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스스로 표현하기 어려운 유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교사의 최소한의 개입도 좋아요.
애벌레 놀이 후 다양한 놀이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바디삭스를 이용하여 애벌레 달리기 놀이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유아들과 함께 규칙을 정해 애벌레 달리기 놀이를 해봅시다. 색종이와 빨대를 이용하여 애벌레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색종이를 앞뒤로 번갈아 접어서 애벌레를 만든 후 빨대로 불어 친구와 함께 애벌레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유아들이 직접 곤충 머리띠를 끼고 곤충이 되어 곤충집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유아들의 경험, 관심, 흥미에 따라 재료는 다양하며 수시로 변경될 수 있습니다.
놀아볼까요? 꼭 나비가 되어야 하나요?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동화책을 살펴보기로 해요.
네.
애벌레 루니는 나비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잠자리가 말해요. 나비의 날개를 봐. 얼마나 아름답니? 마치 무지개 같잖아. 꿀벌이 말해요. 나비가 되면 꿀을 먹을 수 있어. 개미가 말해요. 나비가 되면 먼 곳까지 여행 갈 수 있잖아. 정말 좋겠다. 거미가 말해요. 모두가 나비를 더 좋아해. 애벌레보다 훨씬 예쁘니까. 루니는 부엉이 할아버지를 찾아가서 말했어요. 부엉이 할아버지, 저는 꼭 나비가 되어야 하나요? 부엉이 할아버지는 루니, 내가 나비가 되어도 너는 여전히 너야. 그저 날개가 생길 뿐이란다. 자, 우리 꼭 나비가 되어야 하나요를 읽어봤는데요. 나비가 되면 어떤 것이 좋다고 했을까요?
날개가 무지개처럼 아름다워요. 꿀을 먹을 수 있어요. 먼 곳까지 여행을 갈 수 있어요. 애벌레보다 예뻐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아주 잘 들었네요.
봄에 만날 수 있는 곤충.
봄에 볼 수 있는 곤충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달팽이, 벌, 나비, 무당벌레, 개미, 애벌레. 애벌레 만들기.
오늘은 친구들이 직접 곤충이 되기 전 애벌레 만들기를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한 재료들을 가지고 애벌레를 만들어 보아요.
네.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즐겁게 놀이하려면 어떤 약속을 지켜야 할까요?
스포이트로 물을 떨어뜨릴 때에는 조금씩 떨어뜨려야 애벌레가 꿈틀거리는 것처럼 보여요.
그럼 우리가 이야기한 약속을 잘 지켜서 재미있게 놀아요.
네.
첫 번째, 코인 티슈에 사인펜을 사용해서 알록달록 꾸며요.
은소, 사윤이, 하윤이, 서준이.
신기하게 생겼다.
사인펜을 한번 칠해볼까요?
나는 알록달록 무지개 애벌레를 만들어야지. 우와, 멋있겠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 애벌레를 만들 거야.
두 번째, 내가 꾸민 애벌레에 눈알 스티커를 붙인 후 놀이판에 올려둬요. 세 번째, 완성된 애벌레에 스포이트를 사용하여 물을 조금씩 떨어뜨려요. 네 번째, 물을 머금은 애벌레가 꿈틀거리며 움직이는 것을 관찰해요.
우와, 물에 떨어뜨리니까 진짜 애벌레가 움직이는 것처럼 꿈틀꿈틀거려.
몸으로 애벌레 표현하기. 바디삭스와 신체를 이용하여 애벌레를 표현해 볼까요?
나는 진짜 애벌레처럼 움직여보고 싶어. 나는 꿈틀꿈틀 바닥에서 기어다니는 애벌레야. 나는 이 바디소스를 이용해서 애벌레가 되어봐야지. 이야.
몸으로 애벌레를 표현하며 애벌레 놀이를 즐겨요.
다음에 또 놀아요.
다음에 또 놀아요.
안녕.
안녕.